국선 변호사 역할이었었어요. 했는데 연출자적 마인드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실제 그 변호사를 한 두 분을 만났었어요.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물어보고 국선 변호사 하면 얼마 받느냐고 물어봤더니 이십구만 칠천 원인가 팔천 원인가 받는다 하더라고, 한 건당. 그래서 그런 취재를 했는데 그 내일이 부당거래 촬영이면 오늘 밤에 변호사 의상을 의상팀에서 와서 저한테 입혔는데 아주 노멀한 변호사들이 입고 다니는 스타일의 양복과 그 넥타이였는데 류승완 감독님이 이거 이런 거 말고요 막 그러면서 조금 후줄그리한 그런 옷을 저한테 입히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날 밤에 아, 감독님이 원하는 변호사 역할이 아, 기존의 변호사와 좀 다르게 생각하고 계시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날 밤에 이제 아, 내일 연기 어떻게 할까 이제 고민을 해서 이제 나온 작품이 되는 거죠. 예.